제가 오늘 할 포인트입니다. 짐바리를 언덕배기 세네 번 왔다 갔다 했더만 힘드네요. 짐바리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하는데 또 어떻게 더 하다 보니까 짐바리를 하는 포인트를 또 잡게 됐네요. 너무 힘들어요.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완전 개고생이네요. 개고생. 케미를 끼고 본격적인 밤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. 짐바리를 몇 번 했더만 힘도 쭉 빠지고 여름에는 짐바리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되도록이면 차대 포인트로 와야 되는데 뭔 맘 먹고 이렇게 짐바리 하는 데로 왔는지를 모르겠어요. 좋은 붕어로 딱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다. 한 마리만. 저도 말고. 오래간만에 감개권으로 나와봤는데 모기도 많고 깔따구도 많고 코로 들어가 눈으로 들어가 정신없어요. 거기다 대고 입질도 없고 입질이나 있으면 좀 다행인데 지금 9시 반이 넘어가는데 지금 제대로 된 입질을 못 봤어요. 돌고기 한 마리 잡았어요. 돌고기. 현재 시간은 아침 5시 반인데 밤사이에 입질은 없었나 봐요. 낚싯대를 다 펴놓고 들어갔는데 1시에 들어갔었는데 지금까지 건져보니까 옥수수가 그냥 그대로 다 있는 거 보니까 밤사이에 입질은 없었던 것 같아요.
금강의 풍경은 멋집니다. 멋진 만큼 찌도 멋지게 한번 올렸으면 좋겠는데 찌가 안 올라오네요. 아, 풍광 좋은 금강에서 멋지게 꽉 맞고 갑니다. 또 다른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